자들만.
네, 방송에 출연하시는 분들만. 그러니까 그분들이 배우, 가수, 영화배우, 코미디언 이런 분들이 예, 굉장히 많죠.
네. 네. 엄청 많네요. 네, 거의 뭐 방송 <laughs> 도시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죠.
네.
실질적으로는 굉장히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이제 물론 부산도 좋지만은 부산은 이제 거리가 멀기 때문에 촬영팀들이 가기가 물류 비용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애로사항이 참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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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저희 지역에서는 이제 이번 8월 달에 개봉하는 암살이라는 저 전지현, 하정우 저 이렇게 출연하는 게 세트장을 지어서 촬영도 했었고요.
아, 네.
네, 예.
예, 수중 씬 할 수 있는 그게 아,
예, 아쿠아 수조가 한 3년 전에
아쿠아 촬영소, 수중 촬영소.
수중 촬영소죠.
예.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이제 뭐 이게 감독들이나 작가들 이렇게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은 고양시만한 촬영 장소가 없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제 우리 유관단체 경찰서나 소방서나 또 각 기관들이 또 촬영 로케이션 하는 거는 굉장히 협조적이세요.
네. 네.
아까 이제 협약하면서 시장님들께서도 그런 말씀 하셨는데, 근데 그런 게 좀 적극적으로 돼가지고 정말로 대한민국에서 부산국제영화제나 또 미국의 할리우드 같은 데 가면은 거리를 막고 촬영할 수 있게 허가를 내주거든요.
그렇죠. 예.
대신 이젠 100% 그거는 세금을 내야 되는 것이죠.
네.
그런 상황이 좀 도래됐으면 하는 저희들 생각이고, 그러니까 어디서 촬영을 했는지 그 기록도 이제 제대로 이제 인발부 시켜야 될 수 있는 상황이 돼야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저희 쪽에서는 그런 것들을 하려고 굉장히 애를 쓰고 있는데 그게 너무 방대하다 보니까, 그리고 저희들은 어디 예산을 지원 받아서 하는 단체가 아니고 우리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후원을 받아서 하는 단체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렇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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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거.
아, 그렇죠. 저희들은 주부극단도 만들 거고.
네. 네. 주부극단.
네네네.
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우리 고양시에 100만이 넘지만 새롭게 유입되시는 분들이 젊은 주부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네. 예, 그렇죠.
옛날에 배우를 하고 싶었다거나 또 아이들이 어느 정도 크면은 물론 이제 저 풍동 같은 데 가서 커피 마시는 것도 좋겠지만은 이렇게 동아리 형식으로 연극을 배워가지고 공연장에서 올리고 또 주변 친지들한테 알리고 또 그러다 보면은 또 적극적으로 삶을 또 윤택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네. 네. 네.
이 연극이라는 게.
네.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저희들이 이제 잘 가르쳐 가지고
네.
우리가 이제 진짜로 이제 성인 배우들이 할 때 서브로 들어왔다가도 그분들이 또 주인공 할 수 있는 상황도 그 끼라는 거는 우리 배우들은 대기만성이라 이게 무슨 뭐 몇 년 차 이런 게 필요 없거든요, 배우라는 게.
그렇죠. 예, 모르죠. 그렇죠. 네, 네, 예,
그래서 특히 자라난 청소년들이나 또 그 중간계층 또 장년들, 여성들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한번, 그러니까 우리 지역에는 뭐 팝핀 현준 씨도 살고 있고 조관우 씨도 살고 있고 그 이런 분들하고 계속 지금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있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시민으로서 고양시가 일어나 도대체 뭘 하는구나 그러면 고양시 홈페이지나 이런 거 열어보면 어디 행사를 하는 거, 또 문화재단 홈페이지나 문화원 홈페이지 열어보면은 다 그게 나와 있으니까 관심을 갖고, 또 아람누리 극장에서 좋은 공연도 많이 하거든요.
네, 네, 예. 관심을 갖고.
기획 공연도.
그렇죠. 예,
그럼 아이들 손잡고 예술의 전당 가시지 마시고 아람누리 그 홈페이지 열어보면은 좋은 공연들 많이 하니까 문화와 또 실질적인 아이들과 그 공유할 수 있는 어떤 상황을 만들어 가지고 서로 다 같이 시민과 저희들이 모두 다 좋은 고양시를 만들기 위해서 조금만 더 관심 가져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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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